시작.
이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도대체 2탄에 몇 번 찍는 건가요? 실패를 겁나 많이 했고.
그래도 왠지가 나서
오, 바로 뚝배기 났고. 왜 바로 죽죠? 저보다 훨씬. 응? <laughs> 간지럽네요? 헐. 저보다 훨씬 레벨 높고 잘해요? 먼저 시작함. 뭔 소리지? 아까 툭툭 터는 거 보니까 너무 간지러운데? 이런 거 같고요.
이기가 나살.
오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와, 떨어졌다.
야, 잠깐만!
오, 23 남았어요.
빠라빠라빠빠빠빠 빠라빠라빠빠빠빠
여기 23! 23! 오, 여기! 오, 과연 누가 먼저 숨통을 끊어놓을 것인가?
빠라빠라빠빠빠빠 빠라빠라빠빠
야, 민혁아, 민혁아.
응?
이거 쟤 혼자 heal pack 두 개 먹었거든?
진짜?
지면은 진짜 창피한 거야.
응.
빠라빠라빠빠.
와, 진짜 개못한다.
와, 여러분들 대박 소식 있습니다. 저기 혼자
이거를 보십시오.
도대체 뭘 보여준 겁니까?
레벨은 상관이 없는데 에임이 좋아야 되는데 이거.
여러분들,
많이 했다는 거잖아.
대박 소식 있습니다.
핑계는.
이분이 체력통 2개를 먹고 이분한테 줬습니다. <laughs> 와, 또 죽었어요. 이분 연속으로 2번 죽었어요.
너무한 거 아니니? 놀리는 거니?
뭐가 너무해. 깔깔. 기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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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역. 형, 근데 내가 영상을 자주 업로드를 안 해. 와, 또 죽었어요. 뚝배기 맞았고요. 자,
우리 집에 오면 자주 하게 되겠다.
그러네.
놀러 올 때마다 찍어.
근데 놀러 오는 날 별로 없잖아.
추석 때 찍어, 추석.
추석 때 또.
왜 날림?
없어도 이기니까.
자, 또 누가 이긴 건가요? 오, 오! 와, 체력통을 먹어. 그 사이 체력통을 빨리 갈아.
Heal pack, heal pack, heal pack. Heal pack을 먹었고.
힐팩을 막았습니다. 체력이 96, 거의 100입니다. 체력이 없습니다. 죽었습니다. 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 오, 나는 견니도 공일이야. 깔깔깔 깔 깔 깔. <laughs> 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 뭐지? 그 사이에 체력 75 남았고요. 75. 죽었어요. 뚝배기 나왔고요. 아주 여유로운 모습. 그냥 못하죠? <laughs> 팩트를 치고 에임이 뭐죠? 에임이 안 중요?
안 좋죠.
헐.
자, 나쁜.
인정? 인정? 인정하면은 구독. 자, 오, 또 죽었어요. 뚝배기 났고요. 자, 또 씁니다. 과연 그냥 벌레? 제가 궁으로 자를게요? 깨요. 제가 궁으로 자를게요. 자르게요? 뭔?
진짜 하나 죽어줘라 진짜.
갑자기 튀어나온 친구.
오, 헤드 맞췄습니다.
죽었어. 뚝배기를 이분이 갑자기 맞아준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죽어줬고요.
띠띠띠띠. 맞아준 건 아닙니다. 이게 맞을 수가 없거든요, 이게.
맞아준 거지.
맞아준 거라고 하네요.
와이파이 비밀번호 뭐니?
150-100-5448이요.
우와.
150-100-5448.
니마! 마카디도!
다르다는데?
그, SK요, SK. 진, A1234567.
아까 뭐지? <laughs> 잠깐만, 여기다가 와이파이 비밀번호 써주면 어떡합니까? 아, 잠깐 뭐라고 계속 쓰는 겁니까? <laughs> 니마! 아까 뭐지? 저 시체를 뚝뚝 떨어뜨린 건 우리가 잘못 본 건가요? 자, 이분 궁이 찼고요. 이분은 30%. 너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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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해.
엄마 티티.
너무해.
이렇게 한 대 맞췄는데 죽었어요.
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 응?
어, 아, 없어졌네. 시체 있었어, 또.
시체 있을 때 또 아까처럼?
할라 했는데.
와!
유튜브각 잡아줄게.
유튜브 계속 <laughs> 또 더 시체를 아주 아주 깔끔하게 처리 영상.
봐봐.
네, 처리. 코너 속의 코너. 과연 시체를 처리하면 될까? 가 됐습니다, 결국.
예, 한 대.
으아, 푸아! 날아올라 저 하늘. 자, 6분 넘었고요. 어저저저저 베이비.
Heal pack을 먹는다고?
1팩을 먹어서 이분은
Heal pack 먹으면 못 이기지.
Heal pack 먹어도 한 대도 못 때렸는데요?
<laughs> 죽었고요. 진짜 뭐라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저분 도대체 뭐라고 한 것 같나요?
H를 제가 먹으라고 했어요. H를 한글로 하시면 나올 거예요.
자, 또 먹었다.
1평 먹으러 가지고.
자, 또 죽어! 습니다! 그럼 내일도 영상 올릴까, 이거? <laughs>
내일 가능할까?
모르지? 될 수 있으면 하고.
저한테도 날라오겠죠?
죽이자. 저 녀석 죽이자. 맞았고 두 방 컷. 아. 뭐야. 1, 3, 4, 5, 6, 7, 8? 응, 아니죠. 9, 10. 1, 1, 2, 2, 2, 1.
오늘 도대체 어디까지?
뭐 쓰는 거죠 도대체? 벌레, 기역, 비읍. 와, 도발. 도대체 뭘 쓰는 건가요? 아, 속을 알 수가 없는. 자, 7분. 이거 10분 가겠는데? 자, 궁 찾고. 너 죽음. 어? 다음 시간에 보죠. 안녕.